36에 다 직업 없고 결혼 안 했고 손실이고.
네.
야, 지금 암울한데.
제가 사실 스펙트럼 플러스거든요.
아, 자꾸 미수 그러면은,
아, 그러니까 이제 미수 얘기를 한다기보다
예. 부모님 눈에 눈물 안 흘리게 하려면 참고 안 참고 이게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이거 지금 고치지 않으면 그냥 내 인생 끝나는 거예요. 그냥 결혼도 한번 못 해보고 빚도 한번 못 갚아보고 맨날 부모님 집에 얹혀 살다가 그냥 끝나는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예, 반갑습니다.
잘 주무셨습니까?
예, 잘 주무셨습니까?
네, 오늘은 저희 여주로 와 있습니다, 선생님.
쌀의 고장 여주로 왔군요. 오늘 신청자분은 어떤 분입니까?
오늘 신청자분께서는 주식 경력은 3년 정도 되셨다고 하십니다.
3년 정도 됐다.
네, 근데 그 3년 중에 1년만 더 트레이딩을 이제 접했고 나머지 2년은 그냥 혼자 하신 것 같더라고요.
예. 예.
주력 매매는 돌파 매매도 하시고 지금 거의 손실이 3년 동안 쭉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 힘들고 지쳐가지고 신청했다고 하시거든요.
자, 주력 매매에서 돌파 매매만 제거를 하신다면 안정적으로 수익이 가능하실 것 같은데 왜 그걸 버리지 못하는지 오늘 가서 한번 지켜보면 될 것 같고요. 왜 계속 손실이 나는지, 예, 여러분들과 같이 방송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트 서포터즈를 다녀보니까 돌파 매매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힘들어요. 왜 그걸 버리지 못할까? 그걸 안 하면 그렇게 편한데, 능력이 되면 돌파 매매를 해서 수익을 잘 내시면 되는데 굉장히 힘들죠. 그래서 더 트레이딩이 추구하는 방향, 그 방향으로 이끌어주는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 여주로 출발합니다. 출발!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안 계십니까? 부모님 댁입니까?
네.
아, 예. 와, 야, 예, 잘 먹겠습니다.
커피 하나씩. 안녕하세요.
야. 그럼 나이가 지금 몇 살입니까? 30?
36입니다.
36. 36에 직업 없고 결혼 안 했고 손실이고.
네.
야, 지금 암울한데.
원래는 제가 현장 일을 한 10년 정도 했는데요.
예.
하다가 너무 적성에 안 맞아가지고
그때 일해서 벌어놓은 돈은 없습니까?
그걸 다, 네, 그거를 거의 한 달에 1,000만 원 날리고 막 그 다음 달에 700 날리고.
날린 겁니까? 예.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깡통 차는 게 좀 긴 시간에 나눠서 차잖아요.
예. 예.
근데 저는 너무 미수를 너무 크게 써가지고 하루에 500만 원 날리고 막,
그때 돌파 매매를 하셨어요.
네, 그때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하다가 그때 좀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나의 문제점을 오늘 찾고 나한테 딱 맞는 매매가 무엇인지 그걸 딱 방향성을 결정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오늘 기점으로 다이브님이 진짜 좋은 길로, 성공의 길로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종배 같은 거는 안 했습니까?
아, 어제 상따를 했었는데요.
예. 그 매수 타점 한번 볼까요?
아, 이거는 상타밖에 안 했는데 그냥 손절해가지고.
아, 상따 해놨고 풀릴 때 손절했네.
네, 이거는 안 풀리겠다 싶어가지고.
저도 상따는 어제 안 했거든요. 근데 안 하면 이 종목을 아침에 공략을 합니다.
아,
전상매매.
네네네.
전상매매 들어보셨습니까?
아, 네, 그 파더쌤 책을 제가 샀거든요.
예.
그래서 거기서 봤습니다.
전상매매를 오늘 PI는 하면 될 것 같고.
네.
자, 1차 매수를 어디서 하실 건가? 첫 번째 매수 타점이 한 10,100원대.
10,100원이요. 아, 이렇게 올라갈 때는 그냥,
자, 200원, 100원에서 조금 분할 매수할게요. 200원, 100원. 아직 바닥이 안 잡혔어요.
네.
왜 바닥입니다. 왜 바닥? 이거는 내일까지 한번 지켜본다는 마인드로 가져가야 돼요. 지금 사서 바로 내려간다고 손절하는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아, 아, 좀,
이거는 상한가를 만들었다는 거는 한번 슈팅이 나온다는 뜻이에요.
아, 네.
저기 주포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래도 움직이는 세력 같은 게 있을 것 같긴 합니다.
누가 물량을 잠그었지 않습니까?
네네네.
풀렸지만 잠그었잖아요.
네. 네.
그럼 누군가는 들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수익을 보고 나오려고 애를 쓸 거예요. 그 애라는 게 파동입니다. 파동.
아,
전상매매 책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분들이 나오려면 슈팅을 줘야 된다.
네네네. 아, 네네.
그 슈팅 주기 전에 우리가 매수를 해가지고 슈팅 때 같이 매도하고 나오는 그런 방법으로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네. 아,
A few moments later.
저는 4% 됐습니다. 분할 매도하겠습니다.
저도 좀,
아, 이래 천천히 하는데 이상하게 수익이 나지 않습니까? 아, 플러스 돌아섰네.
네.
자, 플러스 돌아섰습니다. <laughs> 자, 하이파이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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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주식 이렇게 하는 겁니다. 어제는 솔직히 매매 많이 안 했습니다. 예, 그래도 이렇게 꾸준히 봅니다.
와.
예, 주도주만 해도. 저는 우리 회사에서 제일 적게 버는 사람이에요.
아, 근데 이게 더 저는 대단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루 대장주만 쫓아가면 이렇게 돼요. 왜냐하면 대장주는 수익도 잘 주지만 본전 기회를 잘 줘요. 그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이상한 종목은 씨발 하나 잘못 만나면 <laughs> 완전 계좌 박살나는데 대장주는 본전 기회를 잘 주더라.
네.
그래서 대장주를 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이 뭐고?
아, 이거 그냥 부적이에요, 부적. 아, 돈 버는 부적인데. 네. 아, 이거 제가 액자까지도 사다 놨는데 돈이 안 벌리는데요.
예. 얼마나 지금 마음이 간절하시면, 예, 저런 것까지 해가지고라도 수익이 났으면 좋겠다, 그 말씀이잖아요.
예, 예, 그쵸.
맞지요? 저 뭐 나쁜 행동은 아닙니다.
아, 근데 제가 질문이 있는데, 제가 사실 스펙트럼 플러스거든요.
예. 아, 자꾸 미수 그런 거는,
아, 그러니까 이게, 미수 얘기를 한다기보다, 그러면 이제 한 종목을 3천만 원까지 사지긴 하는데, 제가 사실 3천만 원까지 못 사요.
예.
예전에 그렇게 샀다가 많이 깨져가지고.
예. 예.
그러니까 어쨌든 제가 예수금의 한계가 있으니까
예.
미수를 잘 쓴다는 가정하에,
예.
어쨌든 저도 돈을 안 벌면 사실 제가 이제 지금 직업이 없다 보니까 어쨌든 돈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1,000만 원으로 하루에 30만 원 벌 수 있는데요.
아, 그것도 저는 감사해요, 사실.
예.
20만 원도 감사해요.
그러니까 더 많이 벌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지금?
아, 꼭 그렇진 않은데,
꼭 그런 것 같아요. 꼭 그런 것 같아요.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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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아, 그냥 그 일당 하는 것 자체도 사실 너무 어려워요.
희한하게. 주식이라는 게 희한하게. 진짜 이거는 법칙입니다.
네.
많이 들어가면 안 올라가요. 조금 사는 건 잘 움직여요. PI 조금 사는 4% 4 수익 잘 나요.
<laughs> 그러니까.
그걸 주포들이 다 아는 거예요. 아, 이 새끼 이거 보통 1,000만 원 사는 놈이 3천만 원 끼 들어왔구나. 다 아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 미수를 쓰면 수익이 잘 안 나요.
네. 그러니까요.
본인이 진짜 좀 6개월 연속 수익 잘 나고 훌륭한 사람 되면 미수 쓰세요. 지금 10만 하루 10만 원 목표로 하면 한 달이면 2, 300이잖아요.
맞아요.
그래도 부모님이 좋아할 겁니다. 야, 방구석에 앉아가 일 안 하고도 2, 300 버네.
저는
그래도 잘하는 사람의 축에 들어요.
수익만 나면,
왜 그 미수에 대한 생각을 못 버릴까요? 왜 자꾸 그쪽 방향은 아니라고 얘기를 하는데 왜 자꾸 이쪽으로 가려고 합니까?
이게 참기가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막,
자, 자기 인생이 망한다요. 지금 망하고 있어요. 참고 안 참고 이게 문제가 아니에요. 그냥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냥 내가 이걸 뭘 참아.
네,
지금 터널 끝으로 가고 있는데 뭘 참는다 말입니까 지금.
맞습니다.
안 해야 돼요. 그냥 내 인생이 빛을 보려면, 부모님 눈에 눈물 안 흘리게 하려면 참고 안 참고 이게 문제가 아니에요.
네,
지금 안 해야 되는 거예요.
네,
그냥 안 해야 돼. 참는다 안 참는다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이제 이거 지금 고치지 않으면 그냥 내 인생 끝나는 거예요.
네,
그냥 결혼도 한번 못 해보고 빚도 한번 못 갚아보고 맨날 부모님 집에 얹혀 살다가 그냥 끝나는 거예요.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지금 벼랑 끝에 서가 있습니다.
네.
그럼 오늘 주도주는 뭘까? 그런 거 분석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자, 오늘 주도주는 뭡니까?
오늘은 네이버 것 같습니다.
네이버죠. 네이버가 상한가 가면 제일 좋아요. 뭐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상한가 가면 우리 마음 편하게 상따하면 돼요.
아, 네이버가요?
예. 근데 우리가 조금 알고 있는 거는 시가총액이 높은 거는 상한가 가기 힘들다 이렇게 알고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것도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종목이 상한가를 도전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 중소형주를 우리가 상따를 하면 돼요.
음,
그것도 하고 이것도 해도 돼요. 두 가지 해도 돼요. 상관없어요.
아, 어, 아, 오늘 네이버를 정배를 해봐도 괜찮을까요?
저는 좋다고 봅니다.
아,
평소에 있으면 지금 무슨 매매하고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더즌을 아마
더전 돌파할 때.
여기, 네, 신고가 보고 왠지 했을 것 같아요. 근데 또 짧게 또 뭐 오래 못 버티고 또 그냥 짧게 하고 말았을 것 같은데. 만약에 더진이 상한가 가면은 하시는 건가요? 네이버가 강하니까 이제 만약에 같은 테마로 간다 그러면
글쎄요, 저는 안 할 것 같은데.
아,
이게 전고도 잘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네,
여기 전고잖아요.
네.
요거는 안 좋아요. 요거 돌파하는 거는 안 좋아요.
너무 깊어서
요게 좋아요.
아, 예, 이제 좀 횡보하는 기간이 좀 있었어요.
이해는 됩니까? 자, 예, 여기서 너무 많이 올라와서 돌파하면 그냥 요래 다음날 이래야 돼요. 근데 여기 돌파를 위해서 힘의 응축 과정을 거치면서 탁 돌파를 한다.
음,
그러면 연속된 양봉이 나올 가능성이 엄청 많습니다.
아, 네네.
근데 지금 이건 어떻죠? 한 방에 지금 돌파를 이렇게 하려고 했죠.
너무, 예, 예.
모양상은 전고 돌파인데 약한 돌파입니다. 이거.
아,
요래 응축 과정, 횡보 과정이 좀 필요합니다.
음,
알체라가 VI로 갔네. 자, 알체라 할 겁니까? 안 할 겁니까?
아, 제가요? 아, 저 평소 같으면 안 하긴 하는데.
자, 종목 분석을 해봅시다, 같이. 자, 알체라 종목 분석 들어갑니다. 처음입니까? 세 번째입니까? 양봉이.
세 번째.
세 번째입니다. 그럼 자리가 높아요.
네.
자, 그래원. 키움증권하고 NH투자증권이 사고 있네. 뭐, 그래원도 나쁘지 않아요. 자, 문제는 이제 일봉의 위치. 요거 빼고는 나머지는 다 괜찮습니다.
네.
그래서 최종 결정은 한다, 안 한다. 선택해 주세요.
아, 저는 안 할 것 같은데.
안 한다.
네.
이유는요?
너무 과하게 오른 것 같아요.
일봉상 위치가 높다.
네.
예. 자, 어디 갔노? 피디님. 자, 알체라 상타 하십니까? 안 하십니까?
알체라 해야죠, 선생님.
하신다고요?
예.
예. 그러면 최종 결론은 안 하겠습니다. <laughs> 밥 뭐 드십니까?
아, 저는 가리는 건 딱히 없어가지고.
글쎄요. 아침 식사 하셨어요?
아니요? 아, 뭐
뭐 먹신데?
뭐 드시겠습니까?
드시고.
점심은 먹긴 먹어야 되는데 뭐 먹을까요?
근데 보통 영상 보니까 짜장면 많이 드시던데.
짜장면 드실래요?
아, 저는 상관없습니다.
짜장면이 탕수육입니까?
예.
네. 노홍철이 갔던 짜장면집 있긴 있는데.
노홍철요?
아, 무한도전 그래서 유명해진 집이 있거든요.
예.
저도 안 가봤는데.
부먹 있는 사람 있어요? 그냥 원래 1번이 부먹이면 부먹이고 찍먹이면 찍먹이. 받았으면 뭐더라? 잘 모르겠어요. 찍먹이다.
아.
우와!
와, 저걸 이럴 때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닌가?
한 줄만 들어가 보세요.
현재?
야, 진짜 좋다.
아, 2조가 넘길 것 같은데요? 와.
아, 달마도사에 먼지가 많이 앉았네.
돈 벌어다 주는 부적인데 이거.
목표가 1조님은 이렇게 세워놨거든요.
아, 아, 그래요?
매일매일 닦더라고요. 붙여놓으세요.
아, 그렇게?
계속 먼지가 쌓이니까 돈이 안 들어오지.
아, 아니 근데 돈 들어온 부적은 이거고요. 아니, 똑같은 건가?
같이 붙여놔세요.
네, 한번 닦아가지고.
아, 먼지가 쌓이니까 돈이 들어올 수가 있나.
맞습니다.
저 반지는 약혼 반지입니까?
아니요, 이거 친구네 어머님이 그냥 맞춰주신 건데 별 의미는 없어요.
아, 세 개가 좋아요. 네 개는 안 좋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세 개, 세 개.
죽을 사자라서. 알겠습니다.
세 개가 좋습니다.
<clears throat>
와, 안 사지네. 아, 이건 안 사지네.
다시 묶었네. 아.
야, 진짜 안 내려오네. 하, 안 내려오네.
평소에는 계속 3시까지 계속 앉아 계시는 편이신가요?
3시까지 앉아있고 요즘은 7시 반에 많이 종배합니다.
아이고,
많이 바뀌었어요, 시장이.
아,
예전에는 3시부터 종배를 하는데 요즘은 7시 반 이후로 종배하는 게 더 좋습니다.
아,
이 사람들이 교육이 잘 돼서 그런가, 주도주 전부 다 지금 살라고 발발발.
안, <clears throat> 다 똑같이 배워서.
원래는 투매가 나와야 내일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지금 내일 수익 별로 안 주거든요.
아,
그래서 제가 많이 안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한번 파동을 줘야 내려왔다가 올라가거든요.
일단 파동을 줘야. 아,
한번 개인들 털어내고. 근데 그러는 게 지금 없어요. 아, 2천만 원 샀고.
네이버요?
예, 대체 거래소 시간에 2천만 원 더 사고.
아,
예, 대체 거래소 시간에 한 이 정도 내려오면
근데 보통 아, 그 정도?
여기 전고잖아요, 전고. 아까 본인이 돌파 자리 있잖아요.
네. 아, 네, 여기요.
예, 그 부근에서 지지받고 이렇게 올라가려는 액션을 보면 그때 대체 거래소 시간에 사면 돼요.
근데 보통 종배가 다음날 퍼센트를 먹으려고 하는 거지, 뭐, 돈 조금밖에 못 샀는데 올라가면.
어쩔 수 없지, 그거는. 그것만 먹고 나와야지.
그것까지는, 아, 그만 먹고.
어쩔 수가 없지.
근데 애초에 다음날 갭을 노리는 매매가 맞죠? 종배.
갭을 노리는 게 아니고 다음날 슈팅을 노리는 거지.
음, 다음날 슈팅.
다음날 슈팅. 니는 모르지. 자, 6월 18일 오후 3시 20분이 지났습니다. 아, 주식 참 지루하시죠?
아, 쉽지 않네요.
야, 쉽지 않습니다. 정말 쉽지 않고 오늘은 더 지루했던 것 같습니다. 종목이 나왔긴 나왔는데 와, 너무 투매도 안 나오고, 야, 매수 자리는 참 좋은 것 같아요. 딱 아니, 저 한 주 말고 뒤에 3시에 산 거 전 참 잘 산 것 같고, 지금 빨간색 있는 부분에 그 대체 거래소 시간에 공략을 더 하시면 될 것 같고, 못 산 현금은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꾸준히 끌고 가는 겁니다.
한 주. 아, 네네네. 네네. 네네. 네.
그래서 6개월 동안 해보세요. 테마 보면서 해보세요. 그래서 수익 나는지 안 나는지 해보시면 아마 답이 나올 겁니다.
네.
이걸 계속 해야 될지 아니면 다른 다시 돌파매매를 해야 될지. 조금 내 몸이 지루하고 재미없어도 이렇게 해야 수익이 납니다. 수익. 재미로 주식하는 거 아니잖아요.
네, 맞습니다.
본인의 인생을 위해서, 모두의 인생을 위해서, 나의 하나뿐인 인생을 위해서, 예, 주도주, 종목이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고, 돌파 매매는 좀 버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하루 같이 있었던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오늘 되게 원래는 매매할 때 되게 불안불안하게 항상 마음 졸이면서 했었는데 그래도 오늘 오셔서 매매도 같이 해보고 하니까 좀 안정감도 생기고 네, 그래서 앞으로는 좀 느긋한 마음으로 잘 풀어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안정감이 생겼다. 예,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예, 듭니다.
들지요? 아마 들 겁니다. 우리 신입도 든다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해보십시오.
네,
예, 지금 이제 좀 이따 결혼도 해야 되고 이러니까 너무 무리한 매매는 좀 하지 마시고, 예, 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원래 닉네임은 다이브였습니다. 다이브. 뭔가 내려갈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닉네임을 바꿔줬습니다. 올라가라 하이브로 바꿔드렸습니다. 좋은 기운 받아서 앞으로 하이브님이 잘 될 수 있도록 화이팅 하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브님, 아이고 하이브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아, 고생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